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새벽 설교에 코로나 바이러스 내에서 우리가 대면하지 못하고 비대면으로 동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전송하게 되었습니다. 어서속히 코로나 사태가 끝나서 대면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축복의 날이 속히 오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우리 제가 시리즈로 가상칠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던 중에 네 번째 그 내용을 마무리 못해서 오늘 네 번째 내용을 마무리하고 또 말씀을 전개해 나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상칠언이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일곱 마디 말씀을 가상칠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용서에 대해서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일을 알지 못하니이다. 용서하시는 예수님. 두 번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구원에 대해서 십자가상의 강도에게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죄지은 강도를 용서하시고 낙원 허락하신 예수님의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드렸고, 세 번째 가상칠언의 세 번째는 예수님의 효도에 대해서 홀로 남은 어머니를 그냥 방치하지 아니하시고 사도 요한에게 네 어머니라 이렇게 맡겨주시는 예수님의 효도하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드렸습니다. 네 번째, 오늘은 이 가상칠언의 네 번째 예수님의 사랑. 그래서 이 십자가상에서 네 번째 하신 말씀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수님께서 고뇌의 부르짖음을 외치시면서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끊어진 것을 안타까워하시는, 끊을 수 없는 사랑을 갈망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다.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이 사랑과 죄, 죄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는 더더욱 측량할 수 없이 많은 그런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와 사랑은 공존할 수 없지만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입증되게 되었습니다. 죄는 워낙 헬라어로 하마르티아라, 죄의 의미가 하마르티아, 하마르티아는 헬라어로서 이 어떤 과녁을 정해놓고 그리스에서 활쏘기를 할 때 정중앙에 맞추면은 금메달, 우리 우승하고 월계관을 쓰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정중앙을 맞추지 못하고 이 화살이라든지 창던지기가 빗나갔을 때 심판이 여기서 하마르티아라고 외치게 됩니다. 올바른 기회도 받지 못하고 빗나간 것을 바로 죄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독생자를 죽게 하는 그런 크나큰 크나큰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최초로 빗나간 자는 바로 사단 마귀입니다. 최초의 범죄, 사탄, 루시퍼가 빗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14장 12절에 보면은 이 사탄 루시펠이 교만심을 품게 되었고, 그래서 그 결과로 하늘에서 쫓겨나고, 또 자기만 쫓겨난 것이 아니라 하늘천사 3분의 1을 꿰어서 함께 타락하여 마귀와 그런 사단의 일부분 무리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서 14장에 보면 이 범죄의 동기가 잘 나타나 있는데, 이사야 14장 12절로 14절, 너 아침의 아들 김영성이 어찌 하늘에서 떨어졌느냐? 어떻게 타락하게 되었느냐? 내가 하나님의 보좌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북극 집회 좌정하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겠다. 그래서 이 창조 하나님과 높아지고자 하는 그 교만심으로 말미암아 사단이 천사의 자리에서 빗나가서 루시퍼 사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전쟁이 있었고 그 결과로 사단 루시펠이 쫓겨나서 이렇게 지구에 내려와서 인류를 타락시키게 되는 그런 어려운 지경에 처하게 되었어요. 사단이 타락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죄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에덴 동산에 4개의 법을 주셨습니다. 죄를 예방하기 위한 4개의 법이 창세기 2장에 나타나는데, 첫 번째가 안식일 법, 두 번째가 노동의 법, 세 번째가 선악과 법, 네 번째가 결혼의 법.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네 가지의 울타리를 딱 치셔갖고 사단 마귀가 아담과 하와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예방 조치를 취하셨어요. 그래서 이 아담 하와를 창조하신 후에 안식일, 또 에덴 동산 잘 관리하고 다스려라. 그 다음에 또 선악과를 따먹지 말아라. 또 행복하게 가정 더러 돕는 배필이 되라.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아담과 하와가 사단처럼 죄에 빠지지 않고 또 범죄치 않고 빗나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순종하도록 그렇게 계획을 하셨는데, 사단 마귀가 이 네 가지 법 중에 바로 이 선악과 법에 대해서 아담과 하와를 꾀어갖고 선악과를 따먹게 하고 죄가 들어오게 되어서 그로 말미암아 죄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분리시켜서 격리해 놓게 되었고, 격리된 그 결과로 모든 죄인들은 결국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먹는 것에서 참 사람들이 약한데 사단이 그 속셈을 알고 사람들을 먹는 거에서 유혹을 해갖고 범죄케 해서 하와가 뱀의 꾀임으로 말미암아 선악과 따먹고 또한 여자를 사랑한 나머지 아담도 함께 죄를 지어서 결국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분리되고 떠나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위해서 이 죄를 치료하기 위해서 대책을 세우셨습니다. 예방에 실패하면은 치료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잘못해서 실패한 것이 아니죠. 사람이 잘못해서 치료가 필요하게 되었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 독감 예방주사를 맞고 어떤 소아마비 예방주사를 맞고 이렇게 하는데, 독감 예방주사를 맞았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찬데 가서 아무렇게나 막 옷도 안 입고 다니고 찬물만 마시고 막 그렇게 자기 몸을 방관하게 되면, 방치하게 되면 이 독감에 걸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예방주사를 잘 놓는다 하더라도 자기 몸을 이렇게 함부로 다루게 되면 병이 걸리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네 개의 완벽한 그런 예방조치를 취하셨지만은 아담과 하와가 자기 스스로 선택해서 죄를 선악을 따먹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 잘못이 아니라 자기들 잘못으로 범죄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 범죄한 죄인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치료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속의 비밀과 경로를 마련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사, 바로 십자가였어요. 죽어야 할 죄인 대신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시는 그런 계획을 하나님께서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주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와 네 집에 구원을 얻게 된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 6번, 죄를 승리할 수 있는 비결. 죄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편에 선 자들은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6장 31절, 주 예수를 믿게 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 주셨고, 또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비결. 야고보 4장 7절로 8절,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가 사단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때, 믿음을 가질 때 죄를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요엘 3장 8절에 보면은 아주 중요한 복음이 담겨져 있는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이렇게 기록을 해놨어요. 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3장 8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초림하신 목적, 이 땅에 예수께서 오신 초림하신 목적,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원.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서, 이런 목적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비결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 통해서 죄와 사단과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단의 일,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마귀의 일이 도대체 무엇인가? 마귀의 일은 파괴하는 거예요. 병을 일으키는 겁니다. 암을 발생시키고 또 코로나를 통해서 전 세계를 병들게 하고 또 지진이라고 태풍이 몰려오고 26일 날 내일 모레 태풍이 또 몰려온다는데 이 사단 마귀가 태풍을 사람들로 향하게 해서 파괴시키고 멸망시키고 농사를 다 망가뜨리는 그런 못된 짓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아무리 사단 마귀가 못된 짓을 저지른다 하더라도 다 예수님의 손아귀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단의 마귀 못된 짓을 많이 저질러서 함께 사람들을 멸망시키고 하지만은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이기게끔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상칠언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렇게 외치신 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께로부터 예수님은 버림당하셨어요. 우리 죄 때문에. 그렇지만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죄로 말미암아 분리돼서 도무지 연결시킬 수 없을 때, 단절되었을 때, 코로나로 말미암아 격리되어진 것처럼 격리되었을 때, 이 격리된 것을 하나로 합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 그래서 이 십자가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하나님과 죄인 사이를 연결해주는 플러스 십자가라는 중요한 의미가 있는 상징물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죄와 분리되셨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대신 분리되심으로 말미암아 죄인이 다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화목제물, 연결체가 되셨습니다. 우리의 죄짐을 대신 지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버림당하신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과 분리되는 고통을 당하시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외치셨지만은 죄로 말미암아 큰 고통을 당하셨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다시 한번 접붙여 주셔서 우리의 예수 믿는 자마다 사단을 이기게 하시고 영생을 맛보게 하시는 축복을 갖게 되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분리시킵니다. 이사야 59장 2절 하나님의 말씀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59장 2절 1절부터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게 하심이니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그래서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예수님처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과 분리될 수밖에 없는 영원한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어서 우리는 하마르티아, 빗나가는 자가 아니라 이사야 30장 20절 말씀처럼 정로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사야 30장 21절 너희가 좌편으로 너희가 우편으로 치우치든지 좌편으로 치우치든지 네 주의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정로니 너희는 이리로 행하라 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단처럼 빗나가지 않고 정로로 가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정로로 가는 길은 예수님 향해 가는 길이고 하나님 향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빗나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슬퍼하시며 또 우리가 하나님과 분리되기를 원치 않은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어린아이가 제일 두려워하고 울며 괴로워할 때가 언젠가요? 과자 안 사줄 때, 먹을 거 안 줄 때.
엄마 손 놓쳤을 때. <laughs>
그러나 그런 것도 두렵지만 제일 두려워할 때는 엄마와 분리되는 때, 부모를 잃어버렸을 때. 그렇지만은 경찰의 도움으로 다시 찾았을 때 최고의 기쁨을 맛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분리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구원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죄짐을 대신 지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분리된 우리를 다시 연결시켜 구원을 허락해 주십니다. 다시 죄를 반복하지 않고 회개하여 하나님과 연결된 영원한 삶을 살아가며 정로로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새벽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드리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외치시는 최후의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과 분리된 우리를 최고의 희생적 사랑으로 다시 연결시켜준 하나님 사랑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사랑 우리가 배반치 않고 빗나가지 않고 정로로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마귀를 멸하러 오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우리 가정과 우리 자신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어석히 잘 없어져서 대면 예배를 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